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오늘은 로벅스 연구 실험을 할 건데요. 민호와 같이 할 건데, 바로바로 로벅스 준다는 게임은 과연 진실일지 거실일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일단
여기 첫 번째부터 갑시다.
첫 번째는 난이도별 로벅스 주는 타워예요.
자, 여기 5분? 너무 쉽다. 멜로벅스죠?
이 정도면 한 10로벅스 좀 주지 않을까?
잠깐만요. 100로벅스네요.
100로벅스야, 여기가?
근데 올라가면 케첩해서 보내줘야 돼요. 어떻게 보내주지?
아니야, 일단 아무튼.
보낼 수 있는 방법 안 하시는 분은 좀 가르쳐.
아니, 야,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이 사람 참. 방송이야, 여기. 나 그 말 한 거 다 잘라내버려. 뭐하니?
몰라?
<laughs> 여러분, 민호가 올라올게요. 오케이, 민호가 와요. 자, 민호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번에 진실, 아, 그냥 민호, 나 민호 버리고 갈래, 그냥.
안 돼요.
야, 야.
아니, 나 이거 화면 이상해요. 잠깐만.
야, 우리는 실험을 하는 연구원들이기 때문에 로벅스를 주는지 안 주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바쁘다고.
됐다.
우리 같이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많은 모든 사람들이 로벅스를 주는 걸 착각하고 막 게임에 들어와서 열심히 하는데 못 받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테스트를 해봐야지. 아니야?
여러분, 조이가 테스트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꼭 사기 먹지 마세요.
제가 나중에 메뉴 보여줄 테니까
네. 그 게임은 꼭 들어가지 마세요.
사진을 보내줄 테니까 그 사진 보면 피하세요.
오케이!
내가 사라드리죠.
제가, 어? 오케이, 100로벅스 타워를 깨셨어요. 그룹 가입부. 야.
응?
사기인데? 여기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알아?
사기 아니야.
축하합니다. 100로벅스 타워를 깨셨어요. 그룹 가입, 후, 3, 4주일 뒤에 로벅스가 지급이 가능합니다. 플레이 타임 50분 필요?
아니, 근데 나도 그거 알아.
이제 일단 여러분 한번 버튼 눌러볼게요. 여기서 야! 여기서 2시간 잠수 시 900로벅스를 드린다는데?
근데 우리는 빨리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의 관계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실험을 해가지고 댓글로 적어주세요.
근데 그룹 가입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는 저희가 잘 모르겠으니까 진실도 거짓도 아닌 모르겠습니다로 갈게요. 오케이, 그 다음 게임으로 갈게요.
어?
여러분, 이번에는 그 다음 게임은 요 맵에 와봤습니다. 요 맵에
근데 저 이거 옛날 때 많이 해가지고 확실하게.
아예, 쓸때는 아예 안돼, 안돼, 안돼. 1로벅스, 100로벅스, 1000로벅스, 10,000로벅스 주는 맵이 있는데,
근데 저 여기 깨봤어요.
아니.
네, 여기가 투명길이거든요.
우리 일단 확인을 해봐야 돼. 아, 100로벅스 먼저 가자.
이게 100로벅스 기다리다 죽어버렸어. 이거 아까 빠져버렸어. 빠져버렸.
저희가 사진 해놓을 테니까 그 맵은 꼭 들어가지 마세요.
비하세요. 이 맵이 어렵던데.
어?
이 맵 어렵던데.
나한테 한마디 하고. 오케이! 야, 그냥 1로벅스 가보자. 1로벅스.
로벅스?
근데 1로벅스 들어가면은 만로벅스, 1로벅스를 안 주면은 만로벅스도 안 준다는 소리 아닐까?
나 여기 해봄. 옛날에 해보는데 깼거든? 깼는데. <laughs>
여러분, 일단, 우리 1로벅스를 한번 해봅시다.
네. 수, 이거 너무 간단한.
자, 근데 이거를
이지.
우리가 못 깨잖아요? 그러면 제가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뭔데?
잠깐만. 야, 나 깨겠는데? 나 잠깐 깨겠는데? 공약 안 걸어도 될 거. 나 깼는데? 잠깐만. 어? 1로벅스를 야, 나 왔어.
잠깐만.
과연 제가 나가서 확인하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 가입을 안 해서 지금 돈을 못 받았거든요. 다시 한번 받아볼게요.
사기입니다.
여러분, 커뮤니티 가입을 했는데도 안 받잖아요? 그러면 이건 완전 사기라는 거예요.
근데 난 왜 받아주지?
아니, 그냥 일단 그만은 하지 마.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커뮤니티 가입을 했는데도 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저는 200로벅, 100로벅스 하겠습니다.
근데 아니면 원래 2로벅스였나? 원래 내가 2로벅스였을 수도 있어.
이렇게 저 했거든요? 저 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나가가지고 확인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일단 제가 커뮤니티 가입을 했는데도 나갔다 들어와도 돈을 안 받았어요. 그러면 딴 게임으로 갈게요. 여러분, 이번 타워는 스컬 타워입니다. 이 긴 게임을 저희가 깨가지고 로벅스를 2000 로벅스를 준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자, 핑크색 왔습니다.
혼자
핑크색 왔습니다. 핑크색. 네? 여러분, 제가 스컬 타워를 드디어 다 올라왔어요. 저거 보세요. 와, 진짜 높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 그런데 안 줘요.
잠깐만요. 아, 이거 밟아보세요. 이거 안 돼.
여러분, 이거는 안 주는 걸로 판결이 나버렸습니다.
이거 우리가 샀거든요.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열심히, 아니, 우리 진짜 열심히 올라왔는데.
맵이.
그러면은 스컬 타워는, 일단, 스컬 타워는 아니, 나 말하고 있잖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 점프골
아니, 나 말하고 있잖아. 여러분, 스컬 타워는 로벅스를 안 주는 걸로 판결이 나버렸습니다. 그 다음 게임 갈게요.
이거 게임은 총로벅스.
여러분, 이번 게임은 바로 요겁니다.
뭐야. 야, 로벅스 이벤트 눌러봐.
로벅스 이벤트 눌렀어. 야, 우리 일단
닉네임은 1번 팔로우 하기 전에 이건 필수입니다. 2번 자기 제작자 그룹 가입하기. 세 번째 게임 끝날 때까지 깨기. 닉네임 제작자 프로필 와서 오른쪽 이미지와 같은 그룹 오시면 됩니다.
이걸 다 해야 돼요.
그룹에 가입하여 로벅스를
이거 우리가, 어?
하자. 로벅스 그래야지. 이벤트면 로벅스, 게임은 로벅스 준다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이걸 다 하고, 타워까지 깨야 돼, 그러면.
일단 우리 이거 하고 올게요.
오케이요. 여러분, 제가 이걸 다 하고 왔습니다.
저도요.
그리고 한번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제작자.
근데 겁나 쉬워.
진짜 나 한번 가볼게. 오, 이 타워를 깨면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쉬워.
난이도는 very easy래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쉬운데 공약을 하나 걸어보자.
뭐?
멈추지 않고 가자.
오케이, 멈추지 않고 가기.
아, 떨어졌다.
여러분, 멈추면, 여러분, 아니, 공략 걸면은 시청자들이 안 돼.
제발.
일단 가자.
Very easy라고 했으니까 뭐 쉽겠죠. 여러분, 그리고요. 제가 곧 있으면은 구독자 200명만, 200명이 다가갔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제가 엄마와 약속을 걸었습니다. 200명 되면은, 제 채널이 우리 엄마가 나온대요. 그러니까 제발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 그러면은 제가 타워를 열심히 깨고 있는데, 자, 제가, 난이도가 순서별로 나뉘는군요. 일단 이 타워를 제가 깨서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트로피를 봤는데 겁나 부자인 거예요. 아니 보니까
막 headless, 아니 무슨 headless를 끼고 있어요.
아니 10만 로벅스 헤드리스랑 10만 로벅스짜리 홀을 가지고 있어.
진짜?
그래서 엄청 부자여서 이런 거 하는 것 같아.
맞아, 부자인데도 안 준다? 그러면은 그냥 제작자가 인성이 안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자기가 돈도 많은데 이렇게 사기까지 친다? 그거는 좀 아니지 않을까요?
돈이 한 1억 정도 있는 것 같아. 뭐야 이게?
제작자님, 이 영상!
두 번째 타워 왔는데요?
뭐야, 타워 두 번째가 있어?
두 번째 왔는데.
아, 나 죽었다.
근데 이거 게임에 로벅스 주면 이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러게.
일단 우리 깨고 나서 일단 촬영합시다.
오케이.
어?
아, 진짜 왜 세 번째 타워가 있냐, 진짜. 여러분, 지금 지금 첫 번째 타워 깼고, 두 번째 타워 깼고, 세 번째 타워예요. 그럼 이제 깨볼게요. 여러분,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깼는데요. 타워가 5개나 있었어요. 5개를 우리가 저기 다 깼습니다. 여기 위에 이거 보이죠?
와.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 로벅스를 주나 확인해볼게요.
근데 있잖아요. 이거 덜 맞는 것 같은데?
잠깐, 덜 만들면 안 주는 거 아니야? 아무튼 확인해볼게요. 여러분, 마지막 게임은 로벅스를 안 줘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그럼 모두들 안녕.